명하 <laughs> 식하. 식사를 하셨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laughs> 아, 예. 구독자분들, 네, 안녕하세요. 현재 IT 개발자로 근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좆된 것 같은데. <laughs> 어디 부서에서 근무하고 계시죠?
IT 개발하는 개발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제 B2C라 그래서 기업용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복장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자유롭지 않나요?
처음에 신입사원 때는 그렇게 조금은 이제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뭐 선배들도 그렇고 분위기 자체가 이제 좀 더 편하게 다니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한테 얘기해 주셨을 때 머리를 빡빡 민 분이 있다 그랬거든요. 합격하고 나선가 아니면 합격하기 전인가?
아, 그런 분도 있어요. 네. 근데 좀 자유롭죠, 사실은.
반바지를 입고 다니고.
그쵸?
회사 이제
아, 지금 추리닝 입으셨잖아요.
아니 저는 지금 저에 대한 얘기는 삼가해 주시고 저는 진행자이니까.
<laughs> 네.
<laughs> 주인공은 선생님입니다.
네네네. 네.
네.
추리닝은 안 됩니다. 회사에서.
아, 추리닝은 안 되고.
예, 추리닝은 안 되고요. 예. 뭐 이제 에버랜드 가는 거. 복지 포인트라고 주는 거 있고, 복지몰이 있어서 포인트를 가지고 이제 복지 포인트를 이용해서 물건을 산다거나 할 수 있습니다. 아, 그쵸.
식당 있잖아요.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복지죠.
양식, 중식, 한식, 샐러드.
식당. 예.
밥 먹기 싫거나 아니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샐러드를 먹거나.
네. 그런 것들을 다 복지라고 할 수 있죠.
코로나 이전에 헬스장도 지원이 됐었고
헬스장이 이제 좀 이용료를 좀 내면은 이용할 수 있죠.
저렴하게. 애플 매니아시잖아요.
<laughs> 아, 네.
애플만
아유, 저는 삼성전자 아닙니다. 네.
아이폰을 엄청나게 좋아하시는 아이폰에 대해서 굉장히, 예, 뭐 그런 거에 대한 어떤 회사 내에서 눈치나 어떤 뭐 제재나 이런 게 없었을까요?
네네, 그쵸. 오래 썼죠. 네네.
예.
그거 전혀 없고, 실제로 핸드폰 만드는 부서나 그런 부서가 아닌 이상에는 그런 눈치나 뭐 이런 건 전혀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우리 회사도 전혀 그런 거 없어요.
예. 아, 그런 규칙. 아, 합격하기 전에 이제 뭐 저는 이제 친구니까 그냥 얘기를 많이 들었잖아요.
네.
얼마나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으면은 원형 탈모까지 왔었잖아요. 그때.
그때 아닌데?
아, 그래요.
받은 척을 할까? 아, 네, 그때인 척을 해?
겹치게 해봐. <laughs> 합격하시고 나서는 연수원 생활을 좀 하시죠. 한 달간 하시나요?
그때 이제 주말에도 못 나왔죠.
네. 연수원에서.
네.
한 번 나왔었어요. 한 번 중간에.
거의 군대 훈련소 느낌이네요.
아, 근데 안 갔다 와서.
훈련소를 <laughs> 연수원 들어가시면 보통 어떤 교육을 하세요?
<laughs> 네네. 조금 많이 지나서 기억도 잘 가물가물한데 또 이제 여러 가지를 하죠.
네.
뭐 이제 그룹의 역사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공부시키고 외워가지고 이제 막 시험 보게 하고 그랬었던.
어,
그때 들어가면 팀이 있어요.
네.
일종의 팀 빌딩 활동?
음,
팀워크를 다지는 그런 활동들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그런 연극 같은 거 막 이런 거 하거든요.
아, 연극을 출연을 했어요?
아, 다 하는 거죠?
아, 무슨 역할이었어?
네. 아, 내용이 뭐였지? 아, 기억이 안 나네.
좀 아쉬운데 대답이.
그러니까 주작을 하라는 거야 지금 그러면?
어. 아, 없는데 있다고 할 수 없죠. <laughs> 아니, 아, 호칭이지, 호칭.
만들란 얘기야 뭐야?
호칭.
네.
호칭이 제가 기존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영어 호칭을 썼던 것 같은데요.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그러면은 뭘
영어 이름 다시 좀 잘라 이거는. 처음에는 이제 그 직책으로 불렀었고 처음 회사 들어갔을 때는 조금 지나면서 이제 사원 선임 책임.
직책으로 회식을 가자. 근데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메일이 온다면서요. 이제 뭐 오늘 회식 참가 여부 묻겠습니다.
그쵸?
예. 그럴 때마다 뭐 10번이면 10번, 20번이면 20번 거진 다 X를 하신다고 들었는데.
아, 이거는 잘못 알려진 얘긴데?
아니 맞지 않아요? 예.
10번이면은 내가 한두 번 빠지지.
아, 한두 번 정도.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을 때 얘기고 좀 지나서 나서부터는 더 이제 자유로워져가지고 다 같이 큰 팀에서 차원에서 가는 게 아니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끼리만 3, 3, 5 갈 수 있도록 이제 분위기라던가 아니면 그런 것들이 돼서 이제 그런 사람들끼리 이제 모여가지고 같이 가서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회식도 굳이 빠질 이유도 별로 없는 거죠.
음. 네.
왜냐면 어차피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고 좀 더 이제 가깝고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이니까 그 사람들이랑 뭐 굳이 뭐 너무 불편해서 뭐 같이 뭐 내가 못 놀겠다, 아니 뭐 술 못 먹겠다 이렇게 할 정도는 전혀 아니고 거부감은 없었던 것 같아요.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를 보면은 거기서 이제 1화인가? 1화에 이지은이 이제 커피믹스 비품 훔치다가 걸리잖아요.
네.
예.
안 봤어 모르겠네.
아 그런 게 있습니다. 씨발 그런 게 있어요.
네네. <laughs> 음.
<laughs> 눈치껏. <laughs> 혹시 다 뭐 비품을 훔쳐서 걸렸다 이러신 분들이 있나요?
품격이 없네. 품격이 좀 없는데? 아야, 그거 얼마나 한다고 그걸 훔치냐?
아니 아니 있어요. 딴 사람들 알 수도 있지.
아, 누가 갖고 가서 집어갔을 수도 있지. 근데 나 같으면은 난 안 했어.
어. 그래서 어떤 징계나 뭐 퇴사 사유가 되는 그런 기준이 있는지.
음. 아, 제가 알기로는
네. 겸업.
겸업을 하는 거는 일단 원칙적으로는 안 되고 같은 동종업계에서 이제 뭔가 투잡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은 안 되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강연, 그다음에 도서 책을 써가지고 책으로 버는 인세 정도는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아 책으로는 또 돼요.
그다음에 이제 뭐 임대사업자 이런 것 들도 제가 알기로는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정도 아니면은 겸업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 그 외에는 뭐 그런 거죠. 제가 건너 건너 들었던 얘기로는 어떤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어떤 남자분인데 여자분을 이제 약간 너무 흠모했던 거죠. 흠모해가지고 심하게 이제 막 여자는 이제 거절하는데도 그런 식으로 해서 거의 퇴사를 당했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사랑한 나머지 들이대면. 아, 퇴사를 당했다. 네.
내 직장 내 괴롭힘 뭐 그런 걸 성적으로 뭔가 있었다.
아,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좀 얄짤없고 그런 문제 일으키면은 그냥 이제 짐 싸서 집에 간다.
아, 그렇죠. 이제. 네.
기존에 우리가 알던 대리 뭐 과장, 차장 이런 직급이 있는데 그걸 이제 최대한 이제 외부로 노출 안 하는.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대외적으로는 직급을 다 안 보이게 한다든지
네. 아, 왜요? 아, 이런 그럴 수 있겠다.
그 내부적으로만 관리를 하고 그걸 밖으로 대외적으로는 안 비치는 거지.
왜냐면은 네네.
그런 식으로 좀
그러니까 약간 그런 이제 수익적이거나 아니면 이제 직급 체계를 이제 조금 내려놓는, 없애는, 예.
없어지는 느낌으로 점점 가는 느낌? 그런 방향으로 가는.
이게 뭐 그러니까 자영업을 하신다라는 얘기죠. 이제 삼성에서 일하고 각자. 왜냐면은 정년이 좀 짧으니까라는 얘기가 있으니까.
아, 아, 한 50대가 돼서 한 50대 초반쯤 되고 나서부터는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그런 제안이 온다고 들었어요.
예.
조건이 있는데 한번 들어볼래? 뭐 이런 느낌?
아,
이제 퇴직을 하면은 이렇게까지 해서 챙겨서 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제안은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선배들의 어떤 조언 같은 게 있었을까요?
네네.
회사 생활하면서?
아, 그 생각이 납니다. 예, 이제 제가 신입사원 때 어떤 이제 모 부장님께서 술을 엄청나게 거의 막 인사불성 말도 안 되는 수준까지 드시고 외치셨죠.
뭐.
약간 버텨!